네, 이제 곧 시간이 열두 시를 향해 가는데요. 또 저희 프로에서 시간 알림이가 있죠. 렌 씨?
네.
렌 오빠 나오나 봐.
지금 시각은 열두 시, 열두 시 러브잇입니다.
아, 렌 씨 잘 오셨어요.
안녕하세요.
네.
뭐 하는 거야?
마침 많은 분들이 어, 신청곡으로 여러 가지 많이 보내주셨는데
네. 네. 네.
네, 아, 이 곡이 있네요.
어떤 곡이죠?
같이 들어볼까요?
들어볼까요?
레니 현이의 몽환의 숲.
어, yeah.
진짜 한다고? 한다고 한다고?
Yeah, let's go.
오케이.
이 새벽을 비추
초생각 오감보다 생생한 육감을 새겨로 보내주는 푸르고 투명한 파랑새.
술 취한 몸이 잠든 이 거리를 휘젓고 다니다 만나는 마지막 신호등이 뿜는 붉은 신호를 따라 회색 거리를 걸었어. 가다 보니 좀 낯설어
보이는 없던 보이
눈물로 나를 반겨. 나 태양보다 뜨거워진 날 그녀의 가슴 안겨 안겨.
네, 아, 오늘의 네, 오늘의 가, 초대 가수 렌 씨 감사하고요.
장난 아니다.
네.
네, 이만 귀가하셔도 좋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.
네. 와우.
자, 디제이 현이와 함께한 러브가 빛나는 밤에 이제 물러갈 시간입니다. 두 시간이 너무 빨랐죠?
어, 너무 빨라요.
네, 그대의 행복이 나의 행복입니다. 또 만나요. 잘 자요.